보혈, 예수의 보혈이 넘쳐할지어다. 당신들마다 그가 기도하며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부활하신 보좌에 앉으신, 부활하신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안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새로운 세대가 여기 있습니다. 한국 땅에 부흥 볼 하나님의 세대가 여기 있습니다. 부흥을 알지 못하여 부흥을 가르쳐주는 세대, 부흥을 경험하지 못하여 부흥을 일으키는 세대, 부흥이 무엇인지 정의할지 모르나 이제 부흥이 무엇인가 가르쳐주는 이 세대가 다시 일어나서 한국 땅에 불을 붙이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믿습니다. 주여, 이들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을 아버지 주님의 신부가 되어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처럼 하나님 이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모든 눈물을 씻으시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곡이 없는 그곳에 우리를 인도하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비전을 새롭게 하시고 역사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영광.